자, 하나 더 줘. 이제 쟤 먹었으니까 옆에 있는 데 줘야 돼, 옆에.
아빠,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 뭐가 맛있어? 민호야 고마워 이랬어?
네.
오!
자, 파파튜브 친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영상을 켰습니다. 영상을 킨 이유는 포켓몬 이십오 주년 카드 앨범을 아, 정리하려고 네, 켰고요. 자, 오늘은 좀 약간, 어, 의미가 좀 있는 날이고요. 자, 왜 그러냐면은 차차 알려드리겠지만, 자, 일단 이십오 주년 카드고요. 이, 이제 앞에 장을 보시면은 앞에 장에는 이제 어, 유니언 카드, V 유니언 피카츄부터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어, 일반 카드들이 이십오 번까지 있는 거, 이렇게 이십오 번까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피카츄, 공중날개 피카츄, 파워타기 피카츄 이렇게 다 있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 이십오 번이 피카츄 V 유니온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딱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박사의 연구 이 카드는 사실 이십오 주년에 들어가는 카드는 아니에요. 그냥, 어, 뭐 슈퍼 레어 카드인데, 보면은 여기서 여러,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박사의 연구 이 슈퍼 레어 카드는 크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고 박사의 연구 카드가 저한테는 이렇게 여덟 장이나 있네요. 와, 진짜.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기본 에너지 이렇게 에너지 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건 promo 카드가 이십오 주년이죠. 그렇죠? promo 카드가 이십오 주년. 아, 그리고 제가 저한테, 어, 뮤 울트라 레어가 있는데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파파튜브 민호한테 있는 뮤 울트라 레어입니다. 뮤 울트라 레어. 네. 어, 요것도 완전히 운 좋게 뽑았죠. 네, 완전히 너무 운 좋게 뽑아서, 네. 이거를 한 장을 더 뽑으려고 하는데 못 뽑았습니다. 결국은. 네. 이제는 이거를 뽑을 수 있는 어떤 기회는 사라진 것 같아요. 예, 이제 더 이상 이거는 거의 더 이상 못 뽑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예. 그래도 이제 한 장은 남았으니까, 요 한 장은 제가 있으니까 참 다행이고요. 근데 이거는 이십오 주년에 뭐 어떻게 어떤 의미가 있는 크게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뭐 어디에 들어가는 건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요게 이제 있으면은 굉장히 좋다, 어, 기분이 좋다라는 것 뿐이죠. 유튜브 민호한테 이게 있고요. 자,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이십오 주년 이 promo 카드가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이 있냐가 중요한 거죠. 그쵸? 예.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저희한테는 이제 일 번이 없고, 일 번이 없고, 이, 삼, 사가 있는데 지금 두 장씩을 모으고, 모으고 있어요. 두 장씩을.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상의 꽃이 한 장밖에 없습니다. 한 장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인데 오, 육, 칠, 팔에도 보면은 피카츄가 한 장밖에 없어요. 한 장밖에 없고요. 네.
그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인데 구, 십, 십일, 십이, 구, 십, 십일, 십이. 근데 보면은, 어, 그란돈. 그란돈이 한 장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네. 십사, 십, 십사, 십오, 십육은 완전 전멸이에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십삼마저도 카드가 한 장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있는 상태였고요. 그 다음에, 어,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있는데 십칠, 십팔, 십구, 이십에서는 요 한카리아스, 한카리아스가 한 장 있었고요. 네, 있었고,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네, 지금 보면은, 어, 이거는 두 장씩 다 있어요. 다 두 장씩 있고요. 이미 다 모은 겁니다. 두 장씩. 그래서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이 요 카프나비나 지엑스 해가지고 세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장 모았으니까, 예, 저는 이제 다 모은 거죠. 그, 이거는 다, 이건 다 모은 거죠. 자, 이거를 제가 큰 킨 이유는, 아, 제가 다, 다 모았습니다.
다 모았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십오 주년 앨범을 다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려고, 아, 켰고요. 그리고 지금 다 두 장씩 완성을 했습니다. 두 장씩. 아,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십육 번. 십육 번은요, 제가 한 장도 못 나왔어요. 십육 번은 여러분들, 저는 한 장도, 그러니까 민호랑 저랑 한 장도 안 나온 게 십육 번입니다, 여러분들. 예, 십육 번은 한 장도 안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두 장을, 어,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어, 십사, 십오는 뽑긴 뽑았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한 장씩 나온 상태에서 아마 한 장씩을 더 구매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두 장을 채우기 위해서. 근데 십사, 십오, 십육은요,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예, 굉장히 싼 카드가 저한테 안 나온 거예요. 특히 십육 번 같은 경우는, 아, 굉장히 쌉니다. 예. 근데 이 두 장이, 전 이거 한 장도 안 났어요. 저한테는. 네, 한 장도 안 났고. 자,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한 장 있는 카드들도 다 이제 메꿔졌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이 뭐냐? 그러면 일 번이 있느냐, 리자몽이 있느냐, 라는 거죠. 리자몽이 있느냐. 네, 리자몽 있습니다. 네, 리자몽 뽑았고요. 어, 여러분들이 믿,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저희한테는 두 장이 있습니다. 두 장이. 두 장이 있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뽑았냐? 네. 어, 집에서 저희가 이제 이거 키지 않고 막 민호랑 저랑 뽑다가, 어, 민호 엄마가 중간에 낀 적이 있어요. 예, 껴가지고서 같이 셋이서 이제 그 프로모 카드를 뽑았거든요. 뽑았는데 민호 엄마가 고른 두 장의 프로모 카드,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민호 엄마가 두 장을 골랐는데 그 두 장에서 다 리자몽이 나왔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 제가 이건 맹세합니다. 거짓말 아니고요. 진짜로 민호랑 저랑 그렇게 열심히 이걸 뽑으려고 했었는데 안 나오다가 민호 엄마가 두 장을 딱딱 골랐어요. 근데 그 두 장에서 리자몽이 둘 다 나왔습니다. 진짜입니다, 이거. 네. 그래서 저희가 완전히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황금손은, 금손은 민호 엄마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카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있는 것부터 이렇게. 자, 일단은 한카리아스. 한카리아스. 이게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이제 한 장씩 있거나 두 장씩 모자른 것들을 제가 빼놓은 거예요. 한카리아스 요거 십팔 번이고요. 십팔 번. 한카리아스 십팔 번. 그 다음에 점토도리. 이 점토도리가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인데 이게 한 장도 안 나온 겁니다. 이거 저희가 구입을 했고요. 제가 네, 구입을 했고요. 자, 구입을 했습니다. 이 두 장은 구입을 했어요. 제가 이 두 장 구입하는데 제가 제 기억에 만 원 정도, 이 두 장을 만 원 정도 준, 거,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 가디안 이엑스 이게 십오 번이죠. 끝까지 안 나왔던 카드인데 저희한테 한 장이 나왔었어요. 한 장이. 한 장이 나왔었는데 한 장은 구입을 한 겁니다. 한 장을 구입을 했고요. 네. 그래서 두 장을 맞췄어요. 두 장을. 자, 두 장 맞췄고. 그 다음에 뮤 이엑스. 요, 요게 십사 번이죠. 십사 번인데 요것도 한 장이 나왔었어요. 한 장이 나왔는데 두 장을 맞추기 위해서 한 장을 구입을 했고요. 그래, 요것도 구입을 했습니다. 한 장은. 그 다음에 요게 십삼 번. 십삼 번이 한 장밖에 없었는데 이거를 뽑았나? 예, 뽑은 걸로 알고 있어요. 뽑아서 됐고요. 다음에 그란돈. 요것도 한 장밖에 없는 거거든요. 십, 십일 번. 십일 번 한 장밖에 없는 건데 요거가, 어, 요것도 뽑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뽑은, 뽑았나 샀나? 네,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요거. 그 다음에 피카츄. 피카츄 칠 번. 피카츄 칠 번. 두 장이 있죠. 그 다음에 이상의 꽃. 이상의 꽃 이 번. 이 번. 한 장밖에 없었는데 두 장이 됐죠. 네. 그리고 마지막 일 번. 일 번 리자몽. 일 번 리자몽. 민호 엄마가 뽑은 리자몽 두 장입니다. 네. 민호 엄마가 이 두 장을 다 뽑았습니다. <laughs> 진짜입니다. 네, 거짓말 하나 안 붙였습니다. 진짜로. 네, 민호 엄마가 완전히 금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카드 안에 넣겠습니다. 카드 안에, 이 카드 앨범 안에. 자, 그러면은 먼저 자, 리자몽부터, 리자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리자몽 일 번 누르면서 일 번, 자, 됐죠. 일 번 뗐고 일 번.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이 번이 한 장밖에 없죠. 이상의 꽃. 그래서 이상의 꽃도 한 장을 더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는 삼 대장 하고 오박사 이렇게 두 장씩 다 있습니다. 됐고요. 다음 오, 육, 칠, 팔이죠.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보면은 앞장은 다 있는데 뒷장에서 보면은 피카츄가 없어요. 피카츄가. 그래서 피카츄를 한 장을 더 넣습니다. 그래서 피카츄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죠. 피카츄가 이렇게 두 장이 됐습니다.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 여기서는 없는 게 그란돈이죠. 그란돈. 그란돈. 자, 그란돈도 마찬가지로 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십 장. 그럼 여기는 이제 완전히 초토화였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눈, 눈겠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 로켓단의 간부가 한 장밖에 없었어요. 이거를 십삼 번 넣고요. 다음에 십사 번. 십사 번이 뮤 이엑스입니다. 뮤 이엑스 두 장이죠. 뮤 이엑스 두 장. 여기다가 두 장을 넣습니다. 다음에 십오 번. 십오 번이 가디안 이엑스입니다. 가디안 이엑스. 가디안 이엑스 요거를 두 장을 넣습니다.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이 점토돌이입니다. 점토돌이. 점토돌이 십육 번. 이거는 진짜 저한테 한 장도 안 났어요. 한 장도 안 났습니다. 진짜. 요거를 두 장을 구입을 한 겁니다. 요거. 그래서 그래도 참 다행이죠. 리자몽이 두 장이 안 나왔으면은 진짜 완전히 진짜 그건데 요게 나, 요게 두 장이 안 났기 때문에 참 다행입니다. 예. 예. 그리고 다른 카드들도 비싼 카드들 같은 경우는 다 나온 편이에요. 네. 그래서 참 다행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십칠, 십팔, 십구, 이십이죠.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한카리아스가 한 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카리아스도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넘어가면은 칠, 십칠, 십팔, 십구, 이십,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여긴 다 두 장씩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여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있고 보시면은 여기도 뒤에 장 다 있죠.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십오 주년을 두 장씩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미국판, 미국판에서 산 건데, 이거는 뭐 promo 팩이고요. promo 카드고요. promo 카드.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이제 미국판에서 나온 거 세 장 요렇게 있습니다. 미국판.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모았, 모은 이십오 주년 promo 카드를 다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끝나면 또 재미가 없죠. 그쵸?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죠. 자, 그러면은 이벤트, 여러분들 이 영상 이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벤트 영상입니다. 이벤트 영상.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 두 번째 공개 구독자. 예. 그러니까 어제 영상에 이벤트 영상이 올라갔죠. 세 번 뽑는 거. 그게 이 주에서 일 주로 줄어들었습니다. 기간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은 오랫동안 기다리는 게 사실 좀 힘이 들잖아요. 예. 그리고 처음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차차 들어오는 사람도 적어지는데 굳이 시간을 끌고 싶지 않아서 이 주에서 일 주로 줄였어요. 줄였어요. 자, 요 영상은 마찬가지로 일단은 이 주로 잡을 겁니다. 이 주. 이벤트 조건은 공개 구독자, 무조건 공개 구독자, 구독이 인증이 돼야 돼요. 공개 구독자. 그 다음에 이 영상에 좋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영상에 댓글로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는 댓글을 써주시고, 더 써주시고 싶으면은 감사하고요. 안 써주셔도 감사하고요. 네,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벤트 참여합니다는 꼭 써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고요. 다음에 어, 그러면 이벤트 조건은 뭐냐? 이벤트 조건. 조건 없습니다. 그냥 아까 말했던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써주시면은 된 거예요. 끝입니다. 끝이고요. 이벤트 기간은 이 영상이, 어, 나가는 시점부터 해가지고 이 주를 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마-, 어, 어제 영상처럼, 어, 하루가 지났는데 좋아요가 막, 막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많이 올라가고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마찬가지로 기간을 일주일로 줄일 겁니다. 제가 그 상황을 보고 줄일 거예요. 자, 그리고 상품입니다. 상품은, 어, 다섯 분이에요. 다섯 분. 다섯 분이에요. 다섯 분. 상품은 다섯 분인데 지금 보시면 로켓단의 썬더, 로켓단의 썬더 팔 번이에요. 로켓단의 썬더 팔 번. 그리고 오박사, 가짜 오박사 사 번입니다. 그리고 로켓단 등장, 로켓단 등장 육 번이에요. 육 번, 육 번. 그리고 코리갑, 코리갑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그리고 렌트라, 렌트라, 렌트라 십칠 번입니다. 네, 요렇게 있고요. 네, 그래서 다섯 분을 선정하는데 다섯 분이 이거를 한 장씩 가져가는 거예요. 한 장씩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섯 분 모두, 다섯 분 모두한테 요 열 장의 보너스 팩이 들어갑니다. 열 장의 보너스 팩이 들어가요. 아시죠? 자, 그리고 이거 이번 영상은 일단은 일 등을 뽑죠. 일 등이 이 원하는 카드를 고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등이 고를 거예요. 일 등이 원하는 카드를 여기 하나 고르고, 다음에 이 등이 고르고, 삼 등이 고르고, 사 등이 고르고, 오 등은 마지막 하나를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죠? 네, 제가 이해를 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영상, 이 영상에 좋아요, 구독, 어, 그리고 파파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파파튜브 채널과 민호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그걸로 족합니다. 족하고, 그리고 많이들 참여해 주셔가지고 이벤트 상품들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좋겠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뭐 연말이고 신년 초가 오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 거고요. 이제 조만간 제가 그 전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만명 이벤트를 먼저 하겠다. 만명 이벤트를 하겠다 하겠다 했는데, 예, 만명 이벤트 상품은 또 따로 빼놨습니다. 지금 요 네 장, 제크로무, 나쁜 갸라도스, 제르네아스, 거북왕, 요 네 장은 만명 이벤트 때 쓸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만명 이벤트용인데 지금은 아니, 아니라는 거. 이거 만명 이벤트 때 또 쓸 겁니다. 만명 이벤트가 이왕이면은 상품이 좀 다양하게 있어야, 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양한 상품들을 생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진짜 좋은 상품도 있고, 음, 그쵸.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자시안 자마젠타 그 이로치 카드 들어가 있는 거, 무한다이노, 그것도 상품입니다. 상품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만명 이벤트는, 어, 이제 상품이 제가 다 구성, 구상이 다 끝나고, 구성이 다 끝나고 준비가 다 완료가 되면, 그러면 만명 이벤트 바로 공지를 올릴 겁니다. 예, 됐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네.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자, 안녕. 감사합니다.